이사하고 짐 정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진짜 밥을 차릴 그 기력이 안 나요. 그래서 이렇게 또 김밥 먹어요. 어제도 김밥 먹고 오늘도 김밥 먹고. 근데 김밥은 안 질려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딱 도시락을 보는 순간 너무 질릴 것 같아가지고 진짜 쳐다도 안 봤어요. 아, 이거 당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. 음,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전주 무슨 비빔밥? 전주 비빔밥, 김, 비빔김밥? 고기 전주 비빔김밥? 근데 아 고기 진짜 조그맣게 여기 들어있네. 요, 여기 여기 살짝 갈색. 어, 초록색 뒤에 붙은 갈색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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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음, 살 것 같다. 음, 전부터 궁금했던 거. 바닐라향 웨이퍼 포롤. 음, 오늘은 진짜 먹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거 다 먹고 싶은 게 너무 없어서. 근데 먹고 싶어. 먹고 싶은 게 없는데 먹고 싶어. 근데 이게 전부터 궁금해서 아 이거다 싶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마디마디 이렇게 디자인돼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? 되게 신경 쓴 것 같다. 응? 나는 왜 딸기 맛이 나지? 약간 바닐라에서 뭔가 모를 상큼한 맛을 추가시켜서 약간 딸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이거 밥 먹고 밥 먹다가 과자 먹어서 이상하게 느끼는 건가? 음, 딸기 맛이 나지? 음, 딸기 맛 좋다. 상큼한 맛은 도대체 뭘까? 바닐라 향이 확실히 나는데 딸기, 딸기 향 추가. 오, 초록색. 음, 과자보단 밥이다. 한동안 과자가 너무 땡겼는데 그렇게 되고 나면 또 밥이 엄청 땡겨요. 그래서 아, 밥이 맛있다.
콩나물 들어있네? 나 콩나물 되게 좋아하는데 비빔밥에 있는 콩나물. 음, 음. 맛있어. 아, 눈이 뜨려고 해. 음. 혼자 있으면 좀 눈에 힘 좀 풀고 있거든요? 근데 눈 뜰 것 같아. 혼자 있어도. 빨간 날 끝나서 이 조용한 시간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이 느껴져요. 맨날 아침마다 클럽 음악, 클럽 음악 듣고 귀 되게 예민해요. 그래서 조용한 시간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네. 사실 귀가 엄청 예민한 스타일이에요. 음. 전 잘 때 보면 무슨 소리 나면 잠을 못 자거든요. 조그만 소리 나도 잠을 못 자. 막 주변에 막 아래층이나 위층에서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소리가 날 수 있잖아. 오밤중에도 한 번씩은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때 진짜 막 잠이 확 달아나니까. 그냥 귀가 예민했어. 음. 그럼 김정리하고 뭐 먹으니까 뿌듯하다. 더 맛있어. 못 때렸어요. 이거 피곤하긴 한가 보다. 어제 사실 자기 전에는 전까지도 안 들고 온 짐이 있어서 계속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안 들고 온 짐이라고 하면 전 집에 잤던 게 아니고 여기 주변에 편의점 방이 있어. 거기다가 편의점 방이 여기보다 가까우니까 짐 옮기기가. 그래서 거, 거기다가 그 남은 짐들을 당장에 필요 없는 짐들을 넣어놨단 말이죠. 어, 그 상태에서 이제 딱 생활을 하려니까 안 들고 온 게 있는 거야.
그래서 왔다 갔다 자기 전에 씻는 것부터 하고 닦는 거 그리고 막 그런 것들 다 챙기고 다시 다시 막 자기 전에 움직이느라고 응, 피곤했던 것 같아. 아, 멍 때리네 바로. 응, 멍 때리는 거 알면서 멍 때리는 때도 있죠. <laughs> 방금 그래도 멍 때리는 줄 몰랐어 내가. 이거 잠이 오는 것 같다. 어, 살겠다. 어, 다 먹으면 너무 살겠다. 아, 더 맛있어. 이거 아까 뽀개가지고 우유에 말아 먹어줘야 되는데. 음, 진짜 딸기 맛이. 여기다 분홍 색깔만 좀 입혀줬으면 딸기 맛이라고 약간 생각할 것 같은데. 아니면 딸기 플러스 바나나 이러면은 음, 어, 딸기랑 바나나 섞인 맛, 와, 이렇게 할 것 같은데. 몇 개 들어있는 거야? 한 세 개 정도 먹은 것 같거든요? 세 개 정도 먹고 이만큼이나 더 있어. 음, 진짜 많다. 양이 진짜, 양이 참 좋다. 왜야? 왜 그래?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? 인도네시아산. 인도네시아 게 맛있는 건가? 뭐 먹어 대충 그런 거라고 쳐야겠다. 응, 응, 왜 이렇게 길어? 화면으로 보니까 더 기네. 응. 처음 내가 만졌던 게요. 이거 그 불량이었어, 만드는 게. 그래서 내가 너무 이상하다 이러면서 봤지. 그 만든 게 불량이었네. 불량을 내가 잡았네. 이상해, 난 못생긴 거만 먹어지더라. 못생기게 맛있는 걸 내가 또 알아가지고. 이거 봐. 이건 이렇게 볼록볼록 한마디 한마디 딱딱딱딱 이렇게 나눠서 튀어나왔잖아요. 근데 그거는 약간 뒤에 뭐라고 해야 되지? 소세지 묶어놓은 것처럼 튀어나왔었어. 이건 건 과자 모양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래 나오지. 그쵸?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끊어진 느낌으로. 근데 그거는 소세지를 묶어놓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뭔가 이상해서 어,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지? 이랬잖아. 맞잖아요. 이, 그, 이, 그 이상하게 만들어진 애였어. 난 꼭 그런 거 먹더라 나는. 음. 이거 이렇게? 나 달달한 거 보고 기분 좋아졌나 봐요. 흥분해서 얘기했어.
음. 어, 어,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상태는 안, 안 돼요. 음. 좀 앉았다가 다시 밖에 나가서 여기랑 편의점이랑 완전 가깝거든요. 음, 다시 일하러 가야겠어요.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